안녕하십니까, 박병욱입니다. 조선일보입니다. 어, 그 사설, 탄핵을 오로지 대선 득실로 따지는 여야의 걱정스러운 행태. 근데 뭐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죠. 지금까지 쭉 이렇게 해온 정치권의 모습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칠 일 처리하겠다고 했다. 김건희 여사 특검법도 함께 처리한다고 한다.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는 헌법상 발동 요건에 맞지 않고 실행 과정에서 불법 요소도 적지 않다는 지적이다. 하지만 국정을 책임진 대통령을 구체적 사실 확인과 법리 검토, 사후 대책 없이 단 며칠 만에 탄핵하는 것은 무리한 측면이 있다. 윤 대통령이 어떤 수습책을 내놓을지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런데도 민주당이 마치 분초를 다투듯 탄핵을 몰아붙이는 이유는 무엇인가? 무엇보다 이재명 대표에게 시간이 없기 때문일 것이다. 지금 이 대표는 많은 재판을 앞두고 있다. 이 재판들에서 유죄 판결이 계속되고 대선 전에 대법원 유죄 판결까지 난다면 이 대표는 대선에 출마할 수 없다. 이 대표는 지난달 십오일 선거법 재판에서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이 대표는 어떻게든 대법원 판결이 나기 전에 조기 대선을 치러야 한다. 윤 대통령은 이런 이 대표에게 좋은 빌미를 주었고 이 대표는 기회를 놓치지 않기에 탄핵을 급하게 밀어붙이고 있다는 의구심을 가질 수밖에 없다. 민주당 일부 의원은 지금 탄핵하지 않으면 윤 대통령이 북한과 전쟁이라도 일으킬 것이라는 말도 하고 있다. 민주당은 이번에 부결돼도 계속 탄핵안을 올리겠다는 뜻도 밝히고 있다. 이 대표는 육 일 예정된 대장동 <coughs> 재판에 탄핵 부결 이후로 불출석 사유서를 냈다. 자녀 입시 비리로 징역 이 년을 선고받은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도 십이 일 예정된 대법원 선고를 미뤄달라고 했다. 탄핵을 이유로 재판을 미루고 방탄용으로 이용하려는 것처럼 비친다. 당대표가 불참한 가운데 탄핵 반대 당론을 서둘러 결정한 국민의힘 태도도 석연치 않기는 마찬가지다. 당내 일부 찬성 목소리도 있었지만 반대로 못을 박았다. 국민의힘은 당초 이헌 위법적 계엄이라고 비판했다. 대통령이 헌법과 법을 어겼다는 확신이 있다면 탄핵에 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는 것이 합리적인 태도일 것이다. 한동훈 대표는 범죄 혐의를 피하기 위해 정권을 잡으려는 세력을 막아야 된다고 했다. 탄핵으로 조기 대선이 치러지면 이 대표에게 정권을 헌납할 수 있다는 이유에서다. 야당의 정권이 넘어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면 대통령이 헌법을 어겼어도 눈 감고 가겠다는 것인가. 자신들 정치적 유불리만 따진다는 점에서 민주당의 분초를 다투는 탄핵과 다르지 않다.
이원위법적 계엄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한다. 하지만 탄핵을 놓고 여야가 정략적으로 대처하면 국민적 갈등은 더 커진다. 민주당은 계엄 사태를 이 대표 대선 승리를 위한 디딤돌로 이용하려는 태도를 버리고 국민의힘은 이 대표 대선 승리를 막겠다고 윤 대통령의 탄핵, 윤 대통령의 헌법 위반을 눈 감아서는 안 된다. 지극히 옳은 얘기를 써놓은 것 같아요. 정치하는 사람들이 제가 전번에도 한번 올렸지만은 수신하고 제거하고, 물론 이제 우리 같은 서민들이야 수, 평생을 살아도 수신도 제대로 안 되죠. 안 되고 제가도 물론 안 되고, 하지만은 우리 지금 남한이 오천이백만입니까? 북한이 뭐 이천 몇백만이라 그러고, 정치하는 여러분들은 국민을 대표한다고 나섰지 않습니까? 그럼 먼저 좀 자신들 돌아보고 그런 부분에 제가 전번에도 얘기를 했지만은 지금까지는 몰라도 앞으로는 차후에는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지금 여러 가지 뭐 위협에 처해 있어 가지고, 저는 제가 군생활 할 때는 우리나라도 모병제를 했으면 좋겠다. 징집제가 아니고 그 미군들하고 같이 이제 근무를 해봐서 그런 걸 많이 느꼈어요. 그런데 여러 가지 여건상 우리는 아직은 모병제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 징집제란 말이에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남자들은 특별한 사유가 없으면은 적정 연령에 군대를 가서 병역을 필해야 되죠. 지금 방탄소년단 그 친구들이 한 명씩 군대 가서 지금 병역을 필하고 있죠. 누구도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소위 국민을 대표한다는 정치하는 사람들, 그것도 뭐 국정을 담당하거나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 최상, 상부층에 있는 사람들이 병역을 필하지 않으니까 난 그 사람들한테 어떻게 국가관이 어떤지, 저 사람들한테 과연 애국심이 있는 사람들인지 그걸 판단을 못하겠어요. 더구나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제육공화국 헌법이 만들어지고 지금 육공화국 헌법 자체는 전 세계적으로도 우리나라만큼 민주주의적인 헌법이 없다고 들었어요. 물론 이제 대통령 단임제라는 여기에 한 가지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흠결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건 나중에 이제 안정이 되면 사 년 중임제로 바뀌어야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내각 책임제는 말도 안 되고 지금 보지 않습니까? 절대적인 <clears throat> 권력을 갖고 있다는 대통령제가 되는데도 국회에서 지금 국회의원들이 하는 상황을 보세요. 이런데 우리나라가 대통령 없이 내가, 내각 책임제를 운영해야 된다면 나라가 되겠어요? 그래서 이승만 정권이 독재 정권이라 해가지고 그때 민주당 정권이 내각 책임자로 들었지 일 년을 견디지 못했, 못했지 않습니까? 그 혼란을 극복한 게 오일육 군사혁명이고, 그래서 비로소 나라가 이만큼 지금 이승만 대통령의 정말로 현명한 판단으로 인해서 그때 우리나라 남한 쪽에도 보니까 공산주의를 지지한, 물론 뭐 알고 지지했겠습니까? 뭐 칠십, 팔십 퍼센트가 됐다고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탁월한 그런 선택을 우리 이승만 대통령이 해가지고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로 그리고 건국을 했죠. 지금 우리나라 안에 사는 사람들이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가 얼마나 좋은 제도인가를 지금 다 체험하고 있잖아요. 대통령이 있는데도 저렇게 대통령을 지금 물러나라 박근혜도 탄핵시켜버리고, 이게 민주주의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말하는 이런 좋은 세상에 살면서 어떻게 지금 북한을 갖다 추종하는 세력이 있다, 있냐 이 말이에요. 삼 대 세습을 하고 이십만 명이 지금 감옥에 수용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십만 명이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더만 교회도 없어요. 이북에는. 신앙생활이 인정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지금도 굶어 죽은 사람들이 있어요. 중국 쪽에서 두만강하고 압록강을 주변에 갖고 촬영하는 거 보면은 완전히 민둥산이에요. 전부 다 나무들 캐다가 연, 불 때우고 해가지고. 그래 우리 선대 대통령들께서 정말로 이승만 대통령은 사십 몇 년을 갖다 외국에서 나가서 사셨잖아요. 조국에 들어오지 못하고. 네, 박정희 대통령은 부인과 본인을 총탄에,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돌아가시고, 그러면서 나라를 이만큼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 이걸 지키기 위해서라면은. 근데 지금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얼마 전에 그 민주노총의 전 간부가 북한의 지령을 백두 번인가 받아가지고 간첩행위를 해가지고 십오 년인가 선고를 받았잖아요. 이런 상황이 있는데 국정원에 갖다 간첩조사 수사 기능을 갖다 전부 다 경찰에 넘겨버리고, 방송에서나 언론에서는 이런 문제들을 갖다가 집중으로 국민들이 편하게 볼 수 있는 시간에 저녁 여섯 시나 일곱 시, 여덟 시 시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지금 이태로운 제대로 하지 않으면은 지경이가 갖다 국민들이 알 수 있게끔 방송을 하고 국민들한테 인식을 시켜줘야 되는데, 어떤 뭐 목사라는 친구는 갖다가 손목에다가 도둑 촬영하려고 카메라 차고 들어가서 그 삼백만 원짜리 그 디올백 줘갖고 그걸로 한 일 년을 국민들을 피곤하게 만들고, 이번에 이제 하여간 약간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걸 검토를 해봐야 되겠지만은 칠 일 날 내일 저녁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그 다음에 김건희 특검 두 개 들어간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만약에 들어가게 되면은 문제가 될 수가 있으니까 김건희 특검은 하도록 해야 돼. 정말로 이러면은 우리가 볼 때는 도이치모터스 사건이나 디올백 삼백만 원짜리 문제도 안 되지만은 저렇게 하고 싶어 하니까 특검을 하라고 그러고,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에서 방어를 해야 하고 그 다음에 잘했다는 것이 아니고 비상계엄이 잘하고 꼭 대통령이 지켜야 된다는 그런 얘기가 아니고 점차적으로 시간을 가지고 안정적으로 검토를 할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일, 내일 저녁까지 우리 국민들은 또 이제 뭐 관심 없는 분들은 관심 없겠지. 또 대통령 탄핵을 갖다 원하는 분들은 오늘 또 뭐 나가서 데모를 하고 하겠죠. 뭐 그분들도 국민들이고 또 그렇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국민들이니까 그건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 그러나 음, 윤 대통령이 오늘이라도 우리 나와가지고 또 한번 국민들에게 정확하게 사실을 갖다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담력을 갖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국을 좀 안정시키는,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국민들이 놀라지 않고 자기 일들에 충실하게 이렇게 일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지하철하고 이렇게 이건 탄압, 그 파업하면 안 돼요. 젊은이들 그렇지 않아도 힘들게 지금 일하는데 그걸 파업을 해가지고 국민들 더 힘들게 하면 안 되잖아요. 이제 출생률하고 결혼율이 조금 지금 이제 증가하고 있다고 그러더만, 얘들이 조금 이제 대한민국에 정을 붙여가지고 결혼도 하고 얘들도 낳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그 이제 얘들 아침에 출근하는데 지하철 파업이나 해갖고 힘들게 하지 말고 잘, 잘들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조금 자기 이익도 중요하지만은 나라 전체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대통령부터 정치하는 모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파업한다고 나는 제발 광화문 구청에서 데모 안 했으면 좋겠어요. 데모, 국민들이 나서서 데모하지 않도록 정치하는 사람들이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요. 왜 모든 권한, 권력을 다 누리고 다 취할 건 자기들이 다 취하고 왜 국민들이 힘들게 하나요? 그건 정치적으로 정치인들이 해결해야지. 그걸 해결 못할 것 같으면 정치인들 전부 다 물러나고 할 수 있는 사람들 하도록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감사합니다.